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위해서 준비하신 게 있다고요.
26년 이제 새해 오니까 희망과 좋은 기운 받아가시라고.
네.
26년에 좀 대박나는 띠, 제가 기준, 제 기준.
아, 우리 선생님 기준.
네. 아, 물론 제가 미리 준비를 좀 했거든요.
감사합니다.
물론 제가 이게 뭐 신점으로 본 것도 있는데, 오셨던 손님이라든지 아니면 제 주변에 좀 보고 참고를 했어요.
네네네.
아, 이거는 1, 2, 3등 순서가 없어요.
순서 없이 다 그냥 공동 1등, 그쵸?
네, 그냥 순서 없이 말씀을 드릴게요. 다 공동 1등이라고 보시면 돼요.
공동 1등.
그러니까 누가 더 좋다 이런 건 없고, 첫 번째로는 호랑이띠 분들이 약간 특정 연도 없이 귀인들이 좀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.
네. 네.
주변에서도 호랑이띠 분들이 실제로 제 주변에 손님도 그렇고 좋아하시는 분들 엄청 많고, 근데 자기 힘으로 못하는 건 아닌데 누가 도와주면 좋잖아요.
당연히 좋죠.
그쵸?
네.
그래가지고 약간 그래서 귀인이 들어와서 좀 잘 되신 분들 보면은 이제 직장에서는 승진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좀 업무 같은 거 성과가 좀 너무 좋아가지고 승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거 다 고과에 반영이 되는 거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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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그쵸.
네. 그러니까 그 뭐 프로젝트 같은 거에 막 도전했는데 결과가 좋고 이러니까 좀 사람이 도전적인 눈도 좋고, 당연히 그 결과가 좋으면은 뭐 돈도 좀, 그쵸.
음. 음. 그쵸, 그쵸. 네, 성과급도 받을 수 있고.
돈은 그거 하려고 하는 건데. 네.
<laughs>
약간 노력한 만큼 그냥 괜찮다?
네네.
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그 원숭이띠. 근데 원숭이띠 분들은 애초에 25년에 이제 삼재가 끝나셔가지고 이번 26년에도 좋으신데, 그 중에서도 지금 80년 원숭이띠 분들이 굉장히 좋아요.
원숭이. 네. 정신생활. 굉장히 좋다.
네.
오.
한 30년도까지는 삼재가 없고 지금 아주 재물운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. 재물운이 좋은데 약간 직장 승진 이런 거보다도 뭐 횡재수 이런 거보다도 약간 재테크나 투자 같은 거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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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재 때 어렵게 뭐 집을 하나 샀는데.
아, 그쵸. 뭐 코인 이름 예뻐서 샀는데 올랐다든지 그냥 운이 좋아가지고 그냥 그렇게 되는 일이 있긴 한데 그래도 알아보고 사시고.
어, 어, 음. 아, 네.
네네.
아니, 뭐 진짜 뭐 몇 년 전에 살았던 집이 26년도에 내 것만 먹고 몰라.
맞아요. 그럴 수도 있죠.
우리 단지만 갑자기. 그럴 수 있다.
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뭐 바이럴이 돼가지고 손님이 벌써 많아진다든지 약간 돈, 특히 재물에 관한, 그러니까 아까 호랑이띠 분들이랑 좀 다르게 거기는 그래도 노력을 해서 하는데 여기도, 물론 이분들도 노력을 하시겠지만 조금 기본적으로 조금 운이 좋으실 것 같다.
음, 음,
네. 그리고 용띠 분들은 재물은 그냥 뭐 보통인데 조금 대인관계나 협업이 조금 좋아지는 분들이에요.
음,
그래가지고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좀 학생들, 학업, 뭐 대학생분들이나 뭘 배우시는 분들, 뭐 요런 분들, 자격증 시험이나 이런 걸 좀 도전해 보실 분들은 용띠 분들은 좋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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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번 연도에 좀, 물론 뭐든지 빡세게 해야 되는데 좀 겁내지 않고 하셔도 그래도 아, 요 정도는 뭐 되겠다.
아,
네, 시험운이 좀 좋으세요.
음.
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닭띠분들.
네.
이분들은 근데 특히 93년생이 좋은데, 네네네.
계유생.
약간 조금 좋다는 게 안정적이에요.
아, 이건 좀 이제 사람 체감별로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네요.
네, 근데 안정적인데 이제 뒤에 또 내용이 나오니까, 네, 그러니까 기복이 안 심해요.
<laughs> 아, 네네네.
근데 이제 애정운이나 연애운이 결혼운까지.
음, 음, 음.
그리고 나이도 딱 이제 결혼 슬슬 하실 나이고 30대 초반이고 이러니까, 아니면은 여자친구가 좀 오래 사귀셨다면 결혼을 준비해도 좀 좋을 연도고, 아니면은 뭐 생기실 수도 있고.
어, 음, 음.
근데 애정운이 든다고 꼭 둘이 만나는 건 아니고 저 혼자 좋아할 수도 있는 거긴 한데,
<laughs> 아, 짝사랑?
그쵸.
어.
어떻게 뭐 그 결혼 같은 거 들어오면은 보통 이렇게 운 좋을 때는 그냥 쭉 가더라고요.
음,
그냥 뭐 걸리는 것도 없이.
음, 음,
그 예를 들어 사람 간의 사정 말고 뭐 예를 들어 예식장도 막 좋은 날짜에 뿅 하고 막 결혼을 해야 된다는 것처럼 갑자기 뭐 오래 만났는데 얘기도 없다가 갑자기 엄마가 뭐 너 이제 결혼해야 되지 않겠니 걔랑 뭐 이런다든지, 아니면 어디서 딱 좋은 분 만난다든지 그런 운이 강해요.
음, 음, 음,
안정적이니까 또 이런 게 더 좋겠죠. 그래서 앞에 거는 그냥 안 좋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애정운에 이제 만족을 하시기를.
음, 음. 이렇게 또 우리 마무리를 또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이제 26년도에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될 분들 이렇게 꼽아주신다 그래가지고.
네. 네네. 미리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 이게 안 좋은 띠가 아니에요. 조심하셔야 되는 띠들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이것도 순서가 없습니다.
음,
그냥 다 조심해야 될 것만 좀 말씀드릴게요.
네.
이제 첫 번째로는 돼지띠 분들이 금전 손실이 좀 크게 나요.
삼재도 해당되고.
아, 그렇기도 해요.
근데 우리 선생님께서 근데 삼재를 크게 비중을 두고 보시나요?
네.
아니면은 뭐 삼재는 크게 비중을 두고 보지 않는 편이신가요?
사실 띠로 말씀드릴 때는 보편적으로 이렇다 할 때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꼭 삼재를 다 그렇게 보진 않아요.
음, 음, 음,
또 돼지띠라고 다 운이 똑같은 게 아니니까.
음,
그래서 그거는 이제 또 봐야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.
음,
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분들이 뭐 재테크라고 투자를 해가지고 잃는 손해가 아니고 뭐 사기나 뭐 보이스피싱 아니면은 이제 대인한테 뭐 친구들한테나 뭐 이런 인간관계에서 금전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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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오히려 그냥 사람도 잃고 돈도 잃고 이러면은 좀 짜증나잖아요. 그래서 주변인들이랑 금전관계 하지 마시고 투자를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.
음,
근데 제가 인간관계에서 일어나는 금전 손실이 있다고 했잖아요.
음,
뭐 사기, 보이스피싱 이런 거.
네, 음,
그러니까 투자도 근데 조금 조심조심 하시면, 그래서 절대 돈 빌려주지 마시고, 네, 그냥 없다고 하세요.
음, 음, 음,
그냥 통장에 두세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토끼띠 분들인데, 이분들은 조금 애초에 조금 예민하신 분들이 많아요.
음, 성향이?
네.
음,
근데 올해 들어서는 조금 본인이 예민하니까 좀 대인관계 안 좋아지고, 안 좋아지면 구설수 오르고, 그것 때문에 내가 예민하니까 나 스트레스 받고 계속 약간 반복될 수 있는 거.
아, 음, 음.
그래서 조금 내려놓고, 아 그냥 쟤는 저런가 보다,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또 그게 안 되잖아요.
안 되죠. <laughs> 가장 힘들죠.
그쵸, 열받고.
<laughs> 잠도 안 오고.
네, 근데 운세가 그렇게 막 개떡 같다 이러는 게 아니고 내가 좀 예민해서 오버해서 받아들인 경향도 있을 거니 조금 릴렉스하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일 끝나면 그냥 집 가시고, 아니 노는 게 스트레스 풀리면 나가서 노시고, 그 대인관계에서 오는 걸 조금 너무 크게 안 받아들였으면 하는 그런, 네네, 그 정도면은 올해 쉽게 넘어갈 수 있으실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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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마지막으로 쥐띠분들.
GT.
네, 근데 이분들은 아까 돼지띠 분들이랑 좀 비슷한데 여기는 조금 반대인 게 투자 아니면은 뭐 투기성 이런 데 돈 쓰면은 안 좋아요.
음.
아까 돼지띠 분들은 저축이랑 재테크는 괜찮다고 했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제 막 이분들은 막 계속 투기, 투자 뭐 이런 얘기하면은 좀 나쁘게 들릴 수 있는데 약간 뭐 갑자기 집을 산다든지.
음, 음,
그래서 아까 이것도 안 된다 그랬던 게 그 투자에 집을 산다고 하거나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.
음,
그래서 이동수가 좀 안 좋아요. 올해 이사 좀 어려워요.
음. 이사하지 마라.
그쵸. 안 움직이니까 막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항상 생기는데,
근데 그러면 이동수가 안 좋을 때 굳이 굳이 이사를 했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네.
현실의 반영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뭐 예를 들어서 안 좋다 그랬는데 이사하신 분들 중에서는 진짜 뭐 이사하기 전에는 그 집에 문제가 없었는데 들어가고 나서 보니 막 문제가 생기고 막 옆집이랑 안 좋고 집주인 막 잠수 타고 원래 생각했던 컨디션과 다르다든지, 좀 이거는 띄어서 그런데 조금 이제 개개인으로 들어갔는데 뭐 예를 들어서 상담하러 오셨는데 이동수가 없다 그러면 말씀을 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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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당장 가야 되는 거 아니면 가지 마셔라 이랬는데 막 가셨다가 집에서 물 새고 옆집에 막 이상한 사람 있고 아직 집값이 떨어져서 그런 분들은 본 적은 없는데 죽을 만한 문제는 아니죠 당연히.
음, 음, 음,
근데 살면서 지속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일들, 돈 들고 피곤하고.
음. 시간 들고 신경 쓰이고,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저는 막 이사 날짜까지 막 그렇게 해가지고 가시라는 건 아닌데 조금 상담 받으러 오셔가지고 제가 아니더라도 조금 말리시면 당장 뭐 내쫓기는 거 아닌 이상 조금 천천히.
음, 음, 음,
근데 또 그때는 어거지로 가시는 분들이 많지, 나가야 되니까.
음,
그런 운이 안 되면 집도 없어요 사실.
음,
계약이 끝나서 막 전세금 올려달라 이런 분들만 좀 어쩔 수 없는 건데 어쨌든 가면은 좀 피곤한 일이 생긴다.
또 있을까요?
조심해야 될 분들 딱 오늘 여기까지.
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, 이번 컨텐츠는 2026년 병오년 대한민국의 국운입니다.
네, 국운.
어떻게 보세요?
제가 그 국운을 그게 너무 어렵거든요.
<laughs>
사실 되게 복합적인 거니까.
아, 그렇죠.
그 만약에 뭐 제가 옛날에 태어나서 뭐 옛날 사람도 아니고 그 시대에서 점을 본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옛날에는 아마 국운 얘기할 때 우리만 뚝 떼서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.
음,
근데 지금은 무슨 뭐 사실상 뭐 지구 반대편 나라의 상황이 어떤지도 알고 있고 다 영향을 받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사실 점으로 푸나 뭐 공수로 푸나 이런 거는 언제 언제가 뭐 좀 나쁘다 요 정도로만 얘기할 수 있지, 사실상 지금 내년 거를 지금 국운을 보려면 사실만 가지고 근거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점을 보는 건 큰 의미가 없고, 근데 다만 그런 얘기를 하자면 내년 4월쯤이 조금 약간 구체적으로는 저도 안 들어오는데 우리나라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.
음, 내년 4월, 양력으로 4월이에요?
네. 그쯤 돼요, 양력으로.
음.
약간 제가 느끼기로는 그 외압 같은, 아무래도 뭐 미국이겠죠.
아, 국제적으로 외압이 들어온다?
그쵸. 막 엄청 막 그 군사적인 이런 건 아니고, 요즘 좀 그렇잖아요. 모든 국제 정세가 서로 뭐 관세 뭐 얘기 나오고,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도 그러는데 뭐 원화 가치가 많이 하락을 해가지고 문제가 되거나, 그러면 이제 개인적으로 사실 다들 오시는 분들 중에 진짜 국운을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, 저한테.
네. 어,
그래서 전 항상 하는 얘기가 다 손님들도 다 그것 때문에 물어보시고 보시는 분들도 다 그게 궁금하실 건데, 다 재테크예요, 요즘에는. 코인, 주식, 코스피, 뭐 미장, 뭐 금 이런 건데, 사실 뭐 오셔가지고 이스라엘 전쟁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부동산, 금, 네.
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 없어요. 다 진짜 다 돈이지.
<laughs>
그래서 얘기를 하자면 뭐 기본적인 얘기인데, 이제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. 근데 원화가 이제 떨어지고 이러면은 당연히 금값은 오를 거고, 그러면서 이제 뭐 원화 떨어지면은 이제 돈을 많이 풀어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.
음,
사실 국운이라는 게 그런 거 보는 거라서, 저는 앞으로는 궁금해하실 만한 것도 뭐 부동산 같은 걸 얘기를 하자면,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은 부동산 가격이 오르지가 않겠죠.
음,
근데 그렇게 원화 가치가 떨어졌을 때 이제 있는 재정으로 돈을 찍어내면 괜찮은데, 지금은 그냥 좀 마구잡이로 찍어낸 거잖아요. 그랬을 때 또 이렇게 저점이 됐을 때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그런 분들은 돈이 있으신 분들. 근데 돈을 막 찍고 발행하고 이랬을 때 저소득층이나 뭐 중위층한테 가는 게 아니고 원래 돈 더 많은 사람한테 더 많이 빌려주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가지고 아마 뭐 부동산을 만약에 내가 현금이 있어서 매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국운에 빗대어 보면은 오히려 내년이 조금 살기는 빡빡해져도 뭐 집을 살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고.
음. 어,
근데 저는 손님들 오시면은 그런 얘기해요. 그냥 금이나 달러에 투자를 하시고 너무 위험한 건 피하셔라.
어. 그러니까 좀 약간 안전자산의 느낌으로 일단 지켜봐라. 이런 느낌이시네요.
네네. 그쵸.
금 오를까요, 선생님?
금 이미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? 그래서 저는 금을 많이 가지고 있진 않지만 사실 금은 살 때마다 비싸다 그래요. 금은 오늘 사나 내일 사나 그때 살 때가 항상 고점이어서 그냥 취미로 조금 조금씩 반지하고 뭐 그냥 그런 건 있죠.
아,
그래서 금은 사실상 지금 사는 게 제일 싼 거예요. 그리고 이게 금 사는 거 좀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팔면 떨어져도 안 팔면은 그대로 금은 그대로 있어요.
손실이 아니지. <laughs>
<laughs> 국운 겸 이제 내년에 뭐 그런 걸 투자 같은 걸 보자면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.
아까 4월 정도의 외압 있잖아요.
네.
지금 공수로 말씀하실 정도면 좀 세게 작용한다 이렇게 봐야
좀 피곤한 일이 있을 것 같아요.
아, 피곤한 일.
네.
이번 관세 협상보다 피곤해요.
아마 거의 그에 준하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사실상 지금 막 미국이 여러 나라 상대로 막 관세 부과하고 이러는 게 기간이 좀 돼서 그랬지 진짜 맨 처음에는 난리 났었잖아요.
네.
그것처럼 저도 딱 구체적이다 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, 근데 일단 주체는 미국인 것 같고.
우리한테 그렇게 세게 영향을 줄 나라가 두 나라밖에 없잖아요.
그쵸, 그쵸.
미국 또는 중국.
그쵸. 근데 그때 조금 타격은 있을지언정 이제 잘 넘어갈 것 같긴 한데.
내년 경제는 좀 살아날까요?
아무래도 지금 많이 좀 어려우시잖아요. 그리고 손님들 중에서도 자영업자분들 많고 한데 내년은 뭐 살아난다기보다는 조금 버티는 애가 되지 않을까.
네. 네.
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그냥 우리만 덜렁 우리에게만 일어나는 일로만 얘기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고 세계 곳곳에서 막 지금 막 날리고 이러니까 그래서 내년 아마 좀 힘들지만 버티는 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근데 내년 국운이 안 좋아도 개별적으로 오면 좋은 분들 있죠?
네. 네. 그쵸.
그런 분들 특징이 뭐예요, 선생님?
사실 막 국운을 본다는 게 이게 우리나라 안에 그 구성원들도 여기에 영향을 미치잖아요.
네.
근데 오셔가지고 혼자 운 좋으신 분들은 국운이 뭐 개인 그 사주에 유기적으로 보면은 당연히 관여가 있겠지만 사실 그거를 다 연관지어서 뭐 신점이든지 뭐든지 그렇게 볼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개인의 운이 그냥 좋은 건데 유독 그분도 얻어 걸린 거예요. 경기는 안 좋은데 나는 괜찮아. 근데 이게 좋다 그러면 좋을 수 있는데 국운까지 좋은데 본인 운까지 좋았으면 더 벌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래저래 서로 다 영향은 주는 건데 남들 배 곪고 있는데 나 잘 먹으면 그것도 좋긴 한데 다 같이 잘 먹을 때 운 좋았으면 더 벌었겠다 뭐 그런 건 있겠죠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